떨리는 순간에 뭐 시험을 잘 치는 방법. 긴장을 안 해야 되잖아. 긴장을 하면 무조건 자기 실력 발휘를 못하게 돼 있어. 긴장을 어떻게 하면 안 할까? 어렸을 때부터 경쟁을 좋아해야 돼. 경합. 도전적이어야 되지. 좋던 싫던 경합을 자꾸 해보면 돼. 근데 반드시 지거든. 매일 이기는 사람은 없어. 그래도 또 도전해. 또 경합해. 또. 그러니까 면접 이런 것들 다 도전이잖아. 뭔가 경합하는 거잖아. 딴 사람들과 제한적인 자리를 꿰차려고 남들이 또 떨어져야 되잖아. 내가 올라가려면 경합을 좋든 싫든 많이 해봐야 돼. 많이 해서 떨어지잖아. 다음 도전이 별로 두렵지가 않아. 성공만 한 사람이 다음 도전이 두려워. 떨어질까봐. 근데 자꾸 실패해보잖아. 실패가 안 두려워. 복서가 진짜 greatest 복서가 되는 방법은 뭐냐면 계속 쳐맞아 보면 돼. 그러면 어느새 맞는 게 안 두렵다고. 왜? 하도 맞아가지고 이거 하나 맞는 건 아무렇지도 않아. 똑같아. 인생 사는 것도 실패를 많이 해본 사람이 성공한다는 게 그만큼 실패에 대한 반등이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하도 맨날 쳐맞고 쓰러졌던 애들은 수도 없이 많이 일어나야 됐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났거든. 근데 그 어느 순간 다음번에 쓰러지게 돼도 아우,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 쓰러지는 게. 그런 것처럼 자꾸 도전을 하는 거지. 그래서 이번에 우리 행사 갔을 때도 쫙 경합을 하잖아, 항상. 그럼 나 어때? 뺑! 눈이 팍 떠진다고. 그때부터 에너지가 막 생겨. 피곤해 죽겠었는데 갑자기 일 등. 오케이, 경합. 시작하자마자 바로 경합 모드 들어가잖아. 존나게 가서 들이대잖아. 그런 것처럼 어느새 내가 경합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임에도 계속 하다 보면 그걸 즐기게 돼. 왜? 실패를 처음에 했지만 그걸 실패를 통해서 어느 순간 승리하는 법도 배운 거죠. 그래서 승리하는 기쁨을 맛을 보는 순간 아, 이렇구나. 다음 경합에 자신감이 생겨. 똑같아, 면접도. 면접 실패했다고 했잖아요. 자꾸 실패해봐. 그러면 다음 면접은 아무렇지도 않아. 면접 잘하려면 자꾸 해봐. 너가 면접 그런 상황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자꾸 하다 보면 어느새 긴장감은 없어지고 내 포커스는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털어내자가 되고, 그러다 보면 즐기게 되고 어느 순간 그러다 보면 좋은 결과가 반드시 나중에 언젠가 생겨. 그러다 보면 어느새 winning, 실패보다 winning에 익숙해지고, 그러면 그럴수록 더 자신감 생기고 그 다음에 더 잘하게 되고 그렇게 성장하는 거야. 내 얘기인 것 같아. 나도 실패 많이 했어. 미국에서 로스쿨 다니면서 자꾸 와, 로펌에서. 우리는 일 학년, 이 학년 때 인턴이 되게 중요해. 그때 되면 똥줄이 타는 거야. 왜? 이때 잡을 secure 안 해놓으면 졸업하고 나서도 어렵거든. 그래서 이때부터 우리는 똥줄이 타는 거야. 근데 나는 나만 동양인이기도 하고 또 I have accent. Well, I'm fluent in English, but I still have accent. 그리고 나는 코리안이야. 국적 이슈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even more limited. 왜냐면 로펌이 또 날 돈 내가면서 비자 서포트 해줘야 되고 나는 더 잘해야 되는 거야. 영화에서 계속 떨어지지. 그치만 그러다 보니까 오케이, 면접도 보잖아. 그러면 hi, how you doing? 하고 오케이, 내가 한 거 다 하고 다 던지고 와. 그거를 만족해. 연락 오지 뭐. We apologize to notify you that I can't take you in. 뭐 whatever. That's fine. 오케이. 난 다 했어. 다 쏟아내는 거. 그래서 어느 순간 나의 면접 포커스는 다 쏟아내고 오자. 그래서 즐기자. 다 쏟아내는 게 뭐 목적이니까. 그 이면에 잘 되면 좋고 안 돼도 난 다 쏟아내는 게 내 목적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덜 긴장하게 된다고. 그걸 내가 꼭 해야 돼. 꼭 해야 돼. 절박한 건 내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좋지. 그렇지만 그 당일날만큼은 너무 절박하면 나로 하여금 긴장하게 만든다고. 즐기는 상황이 안 되게 만든다고. 그래서 거기까지 보진 않아. 거기까지 내가 컨트롤할 수 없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자. 그런 practice가 쌓인다고. 정리하자면 면접 잘하려면 어렸을 때부터 자꾸 면접 같은 상황을 자꾸 스스로 밀어들으라고. 자꾸 떨어져. 그러면서 실패들을 쌓아서 성공들을 만들어내고 성공들이 쌓여서 진짜 하늘을 뚫고 나가라고. 그게 내가 봤을 땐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내 경험에 뒷받침되는 그런 조언인 것 같아.